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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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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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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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할 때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찬양을 기뻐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여러분 표정은 전혀 기쁘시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시간에 좀 활짝 웃으시면서 다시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다시 한번 더 찬양함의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달력을 보니까 오늘이 어느새 칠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일곱 달이 지나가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월부터 친다면 오늘까지 몇 번을 예배 드렸을까요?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 우리는 과연 몇 번이나 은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예배가 우리가 드린 예배 중에 가장 감격, 감사, 감동이 있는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을 열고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시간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바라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이 시간.